그 프로그램대로 하다 보니까 이파리가 좀 두껍고 싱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올해는 꼭지가 길면서 두꺼워 갖고 평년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번에 그 프로그램대로 하다 보니까 좋은 걸 많이 느꼈어요, 올해. 예.
안녕하십니까, 도프맨 유영규입니다. 저는 지금 여주에 나왔습니다. 여주 하면 쌀로 유명한데요. 실제 여주시 농업기술센터에 들어가 보시면 우수 농산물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여주 배인데요. 여기 여주에서 배농사를 오랫동안 하고 계시는 농가 사장님과 함께 얘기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저희 도프 농사달인 TV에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저는 여주에서 배농사를 짓고 있는 이포훈입니다.
사장님, 배농사를 하신 지 오래되셨죠?
예, 한 30년 좀 넘은 것 같은데요.
네, 복숭아도 하고 계시고요.
예. 예, 복숭아가 좀 많고, 배도 전에는 한 10,000평 가까이 농사를 졌었는데, 체력적으로 좀 그렇고, 그래서 요즘은 조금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지금 여기 보고 있는 게 사장님 하고 계신 배밭이잖아요.
예, 예,
예, 얼마 전에 수확을 다 마쳐가지고 지금은 이제 배가 달려있는 배는 보이지 않는데, 올해 이렇게 저 만나셔가지고 제가 이제 자료 확인해 보니까 사장님은 2월에 뵀더라고요.
예. 네, 예, 예, 예,
한참 추운 2월에 뵈서 지금 이제 10월 돼가지고 근 1년을 뵀는데, 뵙고 제가 시기마다 여러 가지 추천도 드리고 제품도 이런 걸 쓰면 좋다는 것도 정보도 드리고 해서 저희 도프의 재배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1년 배농사를 지어 보셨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시작부터 끝까지 했는데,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예. 저는 맨 처음 농사 질 때는 많이 썼었어요. 근데 요 근래에 들어와서는 영양제라는 걸 안 쓰고 그랬는데 이번에 그 프로그램대로 하다 보니까 좋은 걸 많이 느꼈어요, 올해. 예.
저 있어서 좋게 말씀해 주신 거 아니죠?
아유, 그건 절대 아니고 제가 느낀 게 올해는 날이 그래서 하도 폭염이나 뭐 해서 열과가 많이 생겼는데 그래도 주위의 농가들보다 덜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올해가 특히나 그 말씀 많이 하세요. 날씨 때문에 이게 지금 거의 9월에도 늦더위가 이제 좀 이제 날이 서늘해졌지, 너무 뜨거운 날이 지속되니까 올해 배농사 작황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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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올 같으면 농사 못 짓는다는 소리가 막 나는데 진짜 주위의 농가들 보면 올 같은 해가 없을 정도로 그냥 낙과가 한 3분의 1 반이 떨어졌다는 소리도 나고 재해라면 재해가 진짜 농가들이 엄청 어렵습니다.
네. 네, 올해 특히나 또 사장님께서는 여기 경기동부 원예농협에 이사직을 수행하고 계시니까 주변의 농가들이 요즘 작황은 어떤지 이런 것도 좀 면밀하게 많이 살펴보시잖아요.
네. 네. 예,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 특히나 다들 어려우시죠?
예, 예,
날씨도 이랬었고. 네, 그 와중에 이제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저희 제품들을 적용해가지고 쭉 1년 동안 해보셨는데, 그래도 다행히 예, 전반적으로 괜찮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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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비교를 해보니까 마지막 소독을 하는데 잎이 그냥 뭐 낚아대 갖고 저 기계에 후황에 그냥 막 이파리가 그 약 친 데는 별로 안 끼는데 낙엽에 해서 그 약 안 친 데는 막 그 이파리가 그냥 확 딸려 들어가 갖고 그냥 뭐 바람이 안 일 정도로 약이 퍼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들어와서 이게 왜 그러는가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약 안 친 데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서 아, 이게 효과가 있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그 도포 제품들 안 쓴 곳을 지금 제가 비교해 보려 남겨놨었는데 거기서 이제 잎들이 조기 낙엽이 많이 지니까 사장님 SS기로 지나갈 때 그 조기 낙엽 진 것도 많고 깔려있는 잎도 많고 하니까 이게 지나가는데 딸려서 달라붙어 가지고 이게 원래 이제 그 호스로 해서 이렇게 막 뿜어내야 되는데 거기를 막아버리니까 수시로 그 낙엽을 치워야 될 정도로 예, 잎이 금방 망가졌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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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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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도프에서 준 프로그램들을 한 게, 아, 이게 효과 있는 거구나. 그걸 느꼈습니다.
그 잎도 지금 봐도 예, 지금도 여전히 좋잖아요.
예. 아이, 예, 그게 작년에 뭐 냉해 입어갖고 수확을 별로 못했는데, 올 같은 경우 이파리나 뭐 이런 거 볼 때 이파리가 좀 두꺼운 걸 느꼈고, 뭐 저는 추비 같은 걸 안 줘요.
네.
안 주고 그냥 뭐 칼슘제도 안 주다가 올해 이제 그 프로그램대로 하다 보니까 이파리가 좀 두껍고 싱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잎도 진해지고 두꺼워지고 예, 훨씬 더 이제 활력 돋과 있는 게 보인다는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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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안 친다랑 친다랑은 차이가 좀 많이 나 보이는.
예, 그 끝에 가서 그걸 느꼈어요, 제가.
제가 이제 원래는 냉해가 너무 심해서 작년에 냉해 때문에 여기 작년 냉해 피해를 심하게 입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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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봤죠.
예, 작년에 수확도 거의 못 하셨죠?
예, 예, 예. 작년에는 뭐 워낙 달리질 않으니까 이 밭에서 한 거진 2,200, 300장을 수확을 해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수확을 한다면.
네.
근데 작년에는 꼭지 쳐서 창고에 입고 시킨 게 500장뿐이 안 됐습니다.
<laughs> 예, 작년에 냉해 피해가 너무 심했죠.
예, 예, 예.
그게 이제 냉해가 심하게 들다 보니까 꽃이 다 망가져가지고 수정도 안 걸리고 하니까 그 냉해 때문에 예방 목적으로 이제 제가 그 냉아웃이라는 제품을 드렸었는데 그 냉아웃 자체가 그 세포를 강화시켜서 냉해 버티게끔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 치고 나고 시기가 조금 지나면 이제 개화기에 들어가는데 꽃 필 때 꽃이 훨씬 실할 거다.
예, 뭐 수정이 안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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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냉해를 입든 안 입든.
예, 예,
근데 뭐 올해 같은 경우는 냉해는 거의 온 집이 없는데요.
예.
꽃은 어땠어요?
꽃도 이래 보니까 이제 저 냉해나 뭐 평상시에 이래 보면 도장지 같은 데는 꽃이 늦게 피고 늦게 펴갖고 뭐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올해 제가 볼 때는 꽃이 그 약을 쳐서 뭐 그 영양제를 줘서 그런지 한 번에 피고 모양이라든가 뭐 그게 탐스럽고 그런 걸 느꼈어요.
그리고 그때 사장님 저랑 같이 이렇게 다니시면서 저는 이제 이 밭을 올해부터 본 거니까 백호장이 너무 진하게 나서 원래 이렇게 진하냐고 여쭤봤었잖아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때 사장님이 꽃이 좋으면 꽃향이 진한 것 같다고, 그래서 주변에서도 여기 백호장 진하다고, 그런 만큼 꽃이 좋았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수정시킬 때는 그 암술, 냉해 때는 그 암술이 죽어갖고 그 이제 뭐 수정이 안 되는데, 올 같은 경우는 암술을 뭐 저기 돋보기 같은 거로 이래 비춰보면 아주 좋았고, 수정을 시킬 때 그 꽃가루를 갖다 대면 이래 보면 느껴요. 쭉쭉 빨아당기는 게 그렇게. 그러니까 그게 힘이 좋고 그 왕성해달랄까 뭐 한번 이래 꽃가루 찍어보면 쩍쩍 달라 그 붙는 게 그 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예.
올해 특히나 그러면 꽃도 굉장히 좋았네요.
예, 좋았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뭐 저 여름에 폭염이나 뭐 그 날씨만 좋았으면 아주 배가 엄청 좋았을 텐데.
그래도 제가 이제 사장님한테도 들었었지만 주변 분들에 비해서 동일한 날씨 속에서 정말 악조건이었잖아요.
아, 예, 그건, 예,
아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같은 날씨가 하면 이제 농사 못 짓겠다 할 정도로 안 좋았는데, 그런데도 사장님은 배가 잘 나와서, 주변에서도 아유 한떡 싸야겠다고 <laughs> 술 한잔 사셔야겠다 하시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다고.
예, 예, 예. 예, 예. 아, 뭐, 대체적으로 이제 뭐 주위 농가들을 보면 뭐 따갖고 올해는 하도 열과가 많으니까 그게 그냥 저장을 하면 그냥 다른 배까지 다 버릴 수가 있으니까 다 꼭지를 쳐서 선별해갖고 창고에 입고시키는데, 진짜 가서 보면, 아유, 저희 거는 조금 덜하고 뭐 한데 남의 거 가서 작업해놓은 환경을 이래 보면 제가 속이 다 상하고 그냥 막 그 주인은 울상이 돼서 그 인건비하고 뭐 하면 엄청 들어가는데 진짜 올해 걱정이 많습니다. 예.
그 배 농사하신 분들 올해 특히나 그래서 지금 올해 좋은 배들이 잘 안 나오니까, 원래 추석 전에 배 시세가 확 올랐다가 명절 전에 많이 오르잖아요.
예. 예, 예, 예.
대목이라서. 그러고 나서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지금 이 시세가 그래 좋은, 보통 봤을 때는 그게 좋을 때가 아닌데, 예, 그 좋은 배가 지금 안 나오고 있으니까 전국적으로 다들 어려운 상황이라서, 꽃도 좋았었고, 예, 이제 그 냉아웃 처리할 때는 냉해방목제 사실 그때 목면시비였잖아요.
예, 지금 현재 좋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때 잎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텐데, 그래서 사실 이렇게 잎이 있을 때보다 흡수가 떨어지지만 제가 세포가 강화되고 해서 결국엔 꽃으로 그게 처음 보이실 거다 해서 꽃으로 한번 보셨었고, 개화기 때 제가 전후로 해서 사용하는 것 중에 그 세포 분열을 굉장히 왕성하게 시켜주는 GS빅이라는 거를 제가 이제, 사용하게끔 이렇게 해보셨어요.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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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쓰고 나서 이제 육안으로 저희가 세포를 볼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꼭지가 굉장히 좋아질 거다 말씀드렸는데, 꼭지는 어땠나요?
그렇죠. 예. 그게 꼭지가 이 벌써 이제 이래 달렸을 때 봐갖고 그 꼭지가 좀 굵으면 이거는 뭐 클 배다 안 클 배다 그런 걸 다 아는데, 저희는 이래 보면 항상 꼭지가 짧아갖고 굵으면 그거는 틀렸다 뭐 막 그러고 그랬었는데, 올해는 꼭지가 길면서 두꺼워갖고 평년보다 이 밭이 다른 데 밭보다 굵는 게 늦게 굵어요. 늦게 굵는데 올해는 거기에 비교해 볼 때 거의 동등하게 컸었고, 평년보다 올해 그 영양제를 많이 먹여서 그런지 훨씬 굵어서요. 예.
아, 그러니까 꼭지도 길어지면서, 예, 좀 굵어지면서 튼튼하고 잘 달라붙어 있고, 예, 꼭지 짧고 부실하면 배도 잘 못 굴지만, 예, 크다가 이제 한참 비대될 때 낙하된 게 배도, 네, 그러니까 배도 낙하 심한 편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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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자리 잡으면서 이제 막 낙하가 되잖아요. 예, 그렇죠.
복숭아도 뭐 낙하 때문에 고생 많이 하지만, 그럼 올해 낙하는 좀 어땠어요?
예, 예, 예. 낙하되는 거 없고, 보면 낙하된 거 보면 다 그 열과돼서 낙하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생리적으로 낙하시킨 거는 거의 없어졌고, 올해 날씨 때문에 열가 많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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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배가 무르거나 열가 나거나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떨어뜨리는데 배들이 그게 좀 이제 사장님도 많이 보였었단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그래도 다른 주변에 이제 그 열가 때문에 낙하된 게 굉장히 심했는데 사장님은 그래도 훨씬 덜 하셨죠?
예. 아, 덜했어요.
음,
이 저기 평상시에 뭐 평년 이런 열과 때문에 낙하되는 거 말고 그냥 자연적으로 뭐 자리 잡으면서 떨어지는 게 그래도 뭐 이래 있고 그랬는데, 올 같은 경우는 진짜 열과만 없었으면 떨어지는 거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어, 날씨를 저희가 뭐 맞출 수는 없는데, 예.
그렇죠. 뭐.
근데 이제 날씨라는 게 하늘이 도와줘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런 좋은 제품들을 꾸준히 쓰시면서 어떤 애는 물론 날씨가 좀 안 맞아주겠지만, 그래도 남들보다는 훨씬 좋은 배를 만드니까 돈을 벌 수 있고, 날씨 맞아주면 아주 제대로 키워가지고 또 그때는 더더욱이 더 좋은 배가 나오겠네요.
예. 글쎄, 예, 그렇죠. 예. 예, 저는 그 옛날부터 농사 지면서 처음에 이 영양제라는 게 어떤 저 사람이 아이 그걸 뭘 영양제 그걸 그런 걸 하냐고 쓰냐고 그걸 저 비료 그냥 요소 엽면 살포 한번 하면 그게 낫다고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그래고서 영양제를 저는 안 썼었어요.
네. <laughs> 네.
근데 올해 뭐 이게 진짜 해보니까 이 영양제도 필요한 거구나 그걸 느꼈습니다.
네. 예. 음. 그 반신반의 하시면서 처음에 저희가 막 이렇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할 때는 뭐 얼마나 좋길래 그런 얘기 하나 했는데 막상 해서 눈으로 보시니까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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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 진짜 아이 평년하고 비교를 했을 때 올해는 어땠냐 뭐 그거 해서 거기서 느끼는 점이 많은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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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확실히 그리고.
예.